그래서 항상 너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를 사모하라. 항상 가난한 마음이 되어라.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내게로 나온다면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절대로 멈춰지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멈추지 않습니다. 조건만 갖춰진다면, 우리가 그 조건만 충족시켜 드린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고갈되지 않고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로, 우리의 삶 가운데로, 우리가 관계하는 모든 곳에, 우리가 있는 모든 자리에 끊임없이 부어지고 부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도 사모하세요. 가난한 심령이 되시기 바랍니다. 겸손한 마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비워진 만큼 채워질 것입니다. 우리가 낮아진 만큼 더 강력하게 사랑의 폭포수가 우리의 심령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기대합니다. 우리 안에 충만해질, 차고 넘쳐 흐르게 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제가 이 시간 바라봄으로써 너무나 기대합니다. 이 은혜를 모두 받아 누리는 한 사람도 이 은혜로부터 제외되는 것이 아니라 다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의 심령이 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온전히 채워지는, 가득 채워지는, 흘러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